클러치 머신이네.
친구들 뭐하고 있어? 내 축하 파티 준비하는 거야? 자. 은폐, 은폐. 별을 색 적들을 당겨.
재장전.
뭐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잘 가라 이 유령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셋이다. 고맙긴.
나이스.
나 너무 잘하잖아. 아스트라! 천상계로 간다.
네.
시야 차단. 처치. 별을 시야 뇌진탕이다.
안 가도 돼요. 오퍼라서요.
메인 둘, 메인 둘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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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멍청하게 세계가 분리된다.
레나, 레나. 레나 한 개고.
궁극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여기야.
사이트 조심.
일단 있음.
적들을 당겨. 별이 피 은폐, 은폐.
헤븐 먹고 하자. 사이트 천천히.
재장전 중.
널 처단한다.
헤븐 레이즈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헤븐 하나.
사이트 밀자 이거.
시야 차단. 폭탄 받아라!
팔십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처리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클러치 머신이네.
친구들 뭐하고 있어? 내 축하 파티 준비하는 거야?
저 궁 있어요.
레이스.
A 지점 적 발견.
에이.
괴물 처리. 시야 왜곡. 가져갈게.
A에서 적 발.
별 시야 왜곡. 잡았다.
사이퍼.
내 왼쪽 바꿨다.
적들을 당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뭐를
진탕 진탕 하셨어.
도망간다.
스파이크 설치.
세계가 분리된다.
씨티 아니면은
시야 차단.
나
지켜내면 <laughs> 현실을 지켜내는 거야.
네가 뭘 할 수 있지? 안 와버릴 건데.
산 시작이다. 적들을 당겨.
스파이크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.
나이스.
수고했어요.
수비팀 승리.
카메라 작동 중지.
사이퍼 A. B가 저.
영혼까지 뚫었어. 궁극기 준비 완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뒤에서 적 발견.
세계가 분리된다. 시야 차단. 받아라!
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설치 완료. 은폐. 적들을 당겨. 시야 차 시야 왜곡.
엘보 뚫림.
여기야. 별을 적들을 당겨. 쓸어버렸지.
사이트 레이나. 엘보 소바.
적군이 한 명.
재장전 중.
잠깐 쉬자고.
필, 필.
하, 멍청이.
레이나 기억했어요.
괴물 처리 완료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A.
모두가 내 총 앞에 무릎 꿇었군. 총 발견.
역시.
곧 회수 중. 소바 처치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적 처치. 은폐. 좋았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